앞에 나와서 해주시죠. 자, 좀 높이 들어서 해주세요. 높이 들어서.
보태를 좀 높이 들어주세요. 네.
네, 이 앞에를 봐주세요. 기자들끼리 서로 바라보네. 애매하다. 아이고야. 자, 이제 이쪽 보세요. 이제 이쪽.
네, 기자님 앞으로. 그리고 보태를 좀 높이 좀 들어주세요.
네.
더 조금 더 높이 들어주세요.
자, 찍습니다.
보태를. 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끝. 이제 내리세요. 아, 힘들어. 아유. 연출을 해. 연출을 해야 돼, 연출. 자, 찍습니다. 아, 됐습니다. 잘 나왔습니다. 아유, 눈을 감으셨네.
예, 지금 식사를 하셔야 될 텐데 에, 가능하면 간단하게 순서를 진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